찌뜻한 더위가 기승인 칠월 어느 날 등산 동호회 회원인 공장, 해울, 아린대, 주엔장, 이랑, 디아 그리고 미로는 미로의 추천으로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이름 없는 산에 등산하기로 한다. 하지만 길도 험하고 초행인지라 정상은 멀어만지고 하늘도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다들 배도 고프고 지쳐가고 있는 와중에 미로가 말했다. 야, 저거 산장 아니야? 저기서 재워달라고 하자. 야, 근데 불 꺼져 있는데 일단 가볼까? 뭐 이왕 이렇게 모인 거 다 같이 무서운 얘기 한번 해볼까?
빨리 좀 누가 좀 해줘봐.
아니 님들 너부터 해봐.
그래, 나부터 하면 돼? 그럼 나는 친구가 해준 이야기가 하나 있거든. 친구가 자기 할아버지가 공무원으로 재직할 때 하신 이야기야. 철도 공무원이라 주로 철길 상태를 보러 다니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 하루는 동료 공무원이랑 같이 철길 상태를 보러 다니시는데 좀 많이 걸었는데 멀리서 기차 소리가 들렸대. 원래 기차가 올 때면 연락을 해줘서 알아서 피할 수 있었는데 그날따라 예정에도 없던 거고 또 워낙 자주 철길을 다니셔서 그냥 지나가는 기차겠거니 하고 무시하고 있었대. 근데 기차의 모습이 보일 때쯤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셨다고 해. 왠지 모르게 가까워 보이는 게 자칫 치일 것 같았다고.
어! 아씨.
그래서 동료를 불렀지만 기차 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목소리가 묻혀버렸고 앗 하기도 전에 눈앞에서 동료분이 그대로 기차에 치였다고 해. 몸은 그대로 기차에 끌려가 버렸고 할아버지 눈앞에 동료의 목이 통통 튀는 모습에 완전 넋이 빠져버리셨대. 근데 그때 갑자기 그 동료의 목이 입을 열었다고 해. 아, 깜짝이야. 죽을 뻔했네. 그 모습을 본 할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기절하시고 다음날 병원에서 깨어나셨다고 해. 그런데 철도 관리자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할아버지한테 물어봤고 할아버지는 있었던 일을 설명해 주었어. 그리고 그 동료분의 장례식장을 찾아갔어. 주변에서 말하길 동료 공무원의 육체는 결국 찾지 못했고 머리만 덩그러니 남아있었다고 해. 이후 할아버지는 철길을 순찰하는 날이면 꿈속에서 그 동료 공무원의 육체가 철도길을 따라 걸어다니다가 할아버지가 서 있는 곳으로 달려오는 꿈을 지속적으로 꿨다고 해. 결국 그 할아버지는 후유증을 견디지 못하고 공무원을 관두셨다고 하네. 할아버지의 꿈속에 나온 육체는 잃어버린 머리를 계속 찾고 있었던 게 아닐까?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 괴담은 내가 할게, 얘들아. 일단 내가 가져온 괴담은 뭐 실제 사건? 이런 건 아니고 실제로 너희들이 좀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 너희 삼풍백화점 알지?
알지.
어, 삼풍백화점이라고 하면 이제 많이들 알고 있는 부실공사로 일어난 큰 사건 사고로 알려져 있을 거야.
그치, 알지.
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목요일 어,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에 약 천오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규모 붕괴 사고야.
음.
어, 이러한 큰 재난으로 인하여 여러 괴담과 도시 전설이 생기며 돌아다니고 있었어. 대부분의 괴담은 어, 귀신 목격담이라고 해. 인터넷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자리에 지금 고급 오피스텔이 지어졌대. 어떤 아저씨가 회사 갔다가 지하 주차장으로 주차를 하러 갔대. 그런데 지하 주차장에 사람들이 몰려있더래. 아저씨는 뭔 일인가 해서 그쪽으로 갔는데 세 개의 원이 그려진 쇼핑백을 들고 있었대. 아저씨는 별일 아니겠지 하고 그냥 집으로 들어갔는데 지하 주차장에서 있었던 일을 아내한테 말해줬대. 아내는 경악을 했대. 쇼, 어, 어. 쇼핑백에 그려진 세 개의 원. 그 세 개의 원은 삼풍백화점의 로고였대. 그리고 그 오피스텔 지하 주차장에는 지금까지도 가끔씩 여자 울음소리나 아이들의 울음소리, 비명소리까지 들린대. 내가 들려줄 괴담은 여기까지. 다음은 누가 말해볼래?
다음은 내가 해볼게.
어, 깜짝이야, 씨.
내가 음, 실제로 겪은 이야기인데 그렇게 무섭진 않을 거야. 아마도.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 이거는 초등학교 때 피아노 학원 다녀본 사람 많잖아. 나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내가 다니던 피아노 학원 건물 지하에는 폐쇄된 주차장이 있었어. 살면서 폐쇄된 주차장은 처음 봤던 터라 학원 연장, 원장님께 한번 여쭤봤지. 원장님, 저희 학원 건물 지하 주차장은 왜 막혀 있어요? 그랬더니 돌아오는 대답은 주차장이 필요 없어서 막아둔 거야. 안 쓴 지 오래되어서 위험하니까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때 이후로 학원에 올 때마다 지하로 가는 계단이 신경 쓰였어. 뭔가 이상하잖아. 오 층짜리 학원 건물이라 등호원 차도 여러 대인데 주차장이 필요 없다는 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의문만 가득 남은 원장님의 말도 주차장의 존재도 잊혀져 갔지. 그러던 어느 날 비가 오고 천둥이 치는 날이었어.
학원 쉬는 시간을 틈타 또래 아이들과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그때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어. 우리 오늘 학원 끝나고 지하주차장 가볼래? 그 이야기를 듣고 안 가겠다는 친구도 있었지만 이야기를 꺼낸 친구의 강한 주장에 결국 모두 가기로 했지. 그렇게 쭉 시간이 흘러서 학원이 끝나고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던 때였어. 나는 문득 원장 선생님이 하신 이야기가 생각나서 애들을 말리기 시작했지. 얘들아, 우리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다 원장 선생님한테 걸리면 엄청 혼나는 데다가 저번에 선생님이 안 쓴 지 오래돼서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어. 이렇게 말하는 내가 겁먹어서 그렇다는 듯 친구가 말했지. 야, 무서우면 넌 가지 마. 여기까지 왔는데 무슨. 설마 너 무섭냐? 그게 아니라. 됐다. 그래, 가자 가. 어차피 항상 잠겨 있었으니까 절대 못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던 나는 친구들과 다시 함께 지하주차장으로 향했어. 터벅, 터벅, 터벅. 지하주차장 문 앞에 도착하자 제일 앞에 서 있는 친구가 말했어. 얘들아, 진짜 문 연다. 모두 동의하는 듯 고개를 끄덕이고 문 손잡이를 돌리자 잠겨있던 문이 열렸어. 누가 열어놓았을까 의문이 들었지만 그런 생각은 뒤로 하고 모두 다 같이 고요한 정적 속의 주차장으로 들어갔어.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안 보였던 터라 모두 휴대폰 후레쉬를 켠 그때 다 같이 경악을 하면서 밖으로 뛰쳐나왔어. 그 중에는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친구들과 새파랗게 질린 나와 다른 친구가 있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가 우리에게 물었지. 야, 너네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 깜짝 놀랬잖아. 덜덜덜 떨던 친구가 말했어. 야, 너네 피 못 봤어? 그러자 친구들이 코웃음을 치며 야, 그거 페인트잖아. 나도 봤어. 그제서야 모두 안심하는 눈치였지만 나만은 그럴 수가 없었어. 야, 너네 차 밑으로 보이는 사람 발 못 봤어? 그 뒤로 나는 학원을 끊고 다시는 그 근처로 가지 않았어. 이만.
그리고 이거의 뒷이야기가 있는데 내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쯤이었나? 뒤늦게 안 사실이 있었어. 그때 당시에 원장님의 딸이 실종 상태였다는 거야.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아, 다음 나야. 이거는 내가 옛날에 읽었던 책 내용인데 원숭이 손이라는 그거거든. 이 책의 주인공은 화이트씨라는 사람이야. 그 사람한테는 아내도 있고 아들인 하버트가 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인도에서 같이 일하던 자기 하사 모리스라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 모리스가 화이트 씨, 그러니까 주인공을 찾아와서 원숭이 손을 줬어. 그러고 남긴 말이 이 원숭이 손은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대. 인도에 있는 수도사의 손, 그, 그 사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점점 이게 전해졌다고 하더라고. 그러고는 이제 자기 동료인 모리스가 손을 가지게 됐는데 이 동료는 자기 소원을, 마지막 소원으로 나를 죽여달라 소원을 빌고 이 손을 전해준 거야. 화이트씨 주인공한테. 약간 좀 미심쩍잖아. 뭐 모리스는 죽었다고 하고 주- 자기가 죽으려고 소원을 빌었다고 하고 자기한테 이상한 원숭이 손 같은 걸 전해준 다음에 그래도 뭐 혹시 모르니까 이 화이트 씨가 한번 소원을 빌었었어. 첫 번째 소원을. 아, 요즘 땅값도 비싸고 집값이 내야 되는데 이 이백 파운드 정도가 모자란 거야. 소원으로 원숭이 손한테 이백 파운드를 받을 수 있게 달라 이렇게 소원을 빌었어. 근데 갑자기 원숭이 손이 꿈틀 딱 움직인 거야.
어, 어.
이제 화이트 씨랑 이 가족들이 놀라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아 잘못 본 건가 뭐 이렇게 했단 말이야. 다음 날이 되니까 그냥 저냥 자기들은 자기 생활 즐기고 있었어. 그러다가 아침에 소원에 대한 약간 막 반신반의하면서 막 장난치듯이 해가지고 이제 아들이 떠났단 말이야. 그리고 밤 때까지 안 돌아오는 거야. 갑자기 경찰들이 들어와서 자기 아들이 죽었대.
아들이. 오!
어, 깜짝이야.
아들이 경찰이 와서 아들이 죽었다고 하더라고. 아들이 일하던 공장에서 기계 안에 빨려 들어가서 죽었다는 거야.
응, 응.
기계 안에 옷이 걸린 상태에서 그대로 쭉 빨려 들어갔대.
아,
어,
보상금이 나오는데 보상금이 이백 파운드라는 거야. 마침 딱 원숭이 손에 빌었던 딱 그만큼의 금액을, 금액을 받은 거지.
와,
재물이었네.
이제 아들 죽고 난 다음에 장례식을 치르고 일주일이 딱 지났어. 아들이 하나 또 죽으니까 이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하는 상태에서 부부는 눈을 떴지.
응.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소원 빈 게 사실이라면은 아직 소원이 두 개가 남아있잖아.
음.
그래서 화이트가 몰래 그걸 숨겨놨는데 아내가 일어, 몰래 일어나서 거기에다가 소원을 빈 거야. 아들을 살려달라고.
어떤 소원? 어,
화이트는 처음에도 원래 딱 죽자마자 소원을 빌자고는 했었는데 화이트가 절대 안 된다고 했었어.
음,
너무 미심쩍은 소원은 빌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뭐 살았었는데, 근데 아내가 결국에 몰래 소원을 빌었던 거지.
어, 어,
그러고는 아내는 그냥 그 손을 바닥에 버려놓고 그냥 덜덜 떨고 있었어. 잘 돌아왔으면 좋겠다.
음,
근데 몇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야.
음.
그냥 아내도 우연이구나 잠자리로 돌아왔다. 근데 갑자기 아래 일 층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오,
너무 심하게 두드리니까 놀래서 일단 남편이 내려가서 확인을 해봤지.
어,
누구세요? 대답이 없어. 그러고는 소리가 잠잠해졌다? 별일 아니겠지 하고 다시 올라와서 갑자기 아내가 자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여기 근처에 내 아들이 묻혀있고 지금 몇 시간째 지나도 안 왔는데 지금쯤이면은 내 아들이 도착했을 시간이다. 무덤에서 나와서. 아내가 딱 생각을 했지. 아, 지금 밖에 문을 두드리는 거는 내 아들이다. 그러고는 와다다 달려갔어. 남편은 내려가지 말라, 뭐가 이상하다, 가지 말라 말렸단 말이야. 근데 못 막았어. 그렇게 아내가 내려가는 와중에 아까 남편이 문을 잠가놨었단 말이야.
음,
근데 아내가 키가 작다 보니까 그 잠금 장치가 안 닿았던 거지.
음,
막 까치발을 들고 해봐도 안 되니까 주변에 있는 뭐 사물 같은 걸 이용해서 하려고 했단 말이지.
음,
남편이 계속 하지 말라 하고 아내가 문을 열면서 내가 원숭이 손으로 소원을 빌었다. 이거는 무조건 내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자꾸 문을 열려고 하는 거야.
음,
그걸 듣자마자 남편은 다급하게 원숭이 손을 찾기 시작해. 막 어디 있는지도 못 찾겠고 찾고 있는데 문은 자꾸 두드리는 속도가 점점 빨라져.
음.
이제 아내가 의자를 딱 끌고 와서 문을 열려는 순간에 남편이 원숭이의 손을 찾아가지고 소원을 빌었어.
무슨 소원?
그와 동시에 아내가 딱 문 여니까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음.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다음은 누가 말해볼래?
다음은 내가 한번 말해볼게. 내 실화랑 픽션이랑 섞은 이야기야. 여름밤, 지우는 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과제를 하고 집으로 들어가고 있었어. 시간은 밤 열두 시를 넘은 시간이었고, 거리는 조용했다고 해. 지우는 집에 가는 길에 꼭 공원을 지나가야 했는데, 공원은 평소에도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사람의 발길이 드문 곳이었어. 지우는 밤도 늦었고 너무 어두워서 빠르게 공원을 지나가려고 했어. 그런데 공원 구석에서 누군가 앉아있는 모습을 발견한 거야. 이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인가 하고 가까이 다가가 보니까 여자가 앉아서 울고 있었어.
지우는 다가가서 말을 걸었어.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여자는 눈물을 닦으면서 고개를 들었고 지우는 순간 섬뜩함을 느꼈어. 여자의 얼굴은 너무 창백했고 눈이 피곤해 보였어. 하지만 그녀는 지우에게 말을 걸어줘서 고맙다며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몇 시간째 오지 않아요. 휴대폰도 잊어버렸고. 지우는 여자에게 휴대폰을 기꺼이 빌려줬어. 하지만 전화를 거는 도중 여자의 손이 떨리는 것을 느낀 지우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여자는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었는데 갑자기 근처에서 낯선 벨소리가 울리는 거야. 지우는 놀라서 주위를 둘러봤고 소리는 점점 더 가까이 들려왔어. 그 벨소리는 바로 여자가 앉아있던 곳에서 울리고 있었어. 여자는 미소를 지으면서 휴대폰을 내려놓고 지우에게 말했어. 이제야 찾았네요, 제 휴대폰을. 지우는 공포에 질려 뒤로 물러섰어. 여자의 미소는 점점 사라지고 표정이 일그러졌어. 지우는 공원에서 도망치기 시작했어. 방으로 들어가서 침대에 앉았어. 방 안에서 낯선 벨소리가 다시 울리는 거야.
아, 지랄.
지우는 침대 아래에서 울리고 있는 핸드폰을 발견했어.
아, 소름.
화면에는 통화 중이라는 글자와 함께 공원에서 만난 여자의 얼굴 프사가 떠 있었던 거야. 지우는 혼란스러워하며 통화를 종료하려 했지만 휴대폰은 아무리 눌러도 전화가 꺼지지 않았어. 지우는 불안한 마음에 주위를 둘러보았는데 그 순간 방에 있던 스탠드 거울 속에서 지우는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여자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 거울 속 여자는 점점 지우에게 다가왔어. 지우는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지만 지우의 목소리는 아무도 들을 수 없었어. 그날 이후 지우는 밤마다 더 그 여자의 벨소리를 들으며 깨어나고 항상 거울에서 그 여자가 지우를 쳐다보고 있었어. 그리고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점점 더 커져갔어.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이제 분위기가 살짝 달아온 것 같으니 내가 이야기를 시작할게. 모두 이런 경험 한번 해본 적 있을 거야. 갑자기 몸이 오싹해진다던가, 시선 엇비슷한 것이 느껴진다던가, 아니면 뭔가에 자꾸 시선이 가거나 이것저것 생각에 사로잡힌다던가. 지금부터 내가 풀어갈 이야기는 이것에 관한 것이야. 자, 내가 지금 사진을 하나 올렸어. 이천십일 년, 정확히 내가 열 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일이거든. 픽션 하나 없는 실화라는 걸 알고 봐줬으면 해. 나는 그때 거실 소파에 기대 앉아 당시 유명한 프로그램이었던 코미디 빅리가 아닌
아,
음,
그,
어.
알지, 알지.
그게 재방하고 있어서 재밌게 보고 있었어. 시간대는 대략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 그날 집에는 엄마와 아빠가 볼 일이 있어 외출한 상태였고, 대략 삼십 평 정도 되는 집에는 나랑 할머니밖에 있지 않았어. 당시 상황을 좀 더 깊게 재현해 보면 저녁을 먹은 지 얼마 안 되는 시간대였기에 할머니는 주방에서 집안일을 하고 있었고 나는 아이스크림을 좀 먹으면서 코미디 빅리그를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렇게 이제 코미디 빅리그가 재밌는 그 상황에서 나는 점점 그 프로그램에 몰두하고 있었어. 근데 그거 알지? 갑자기 광고 나오면 분위기가 깨지잖아.
음,
그래서 티비에 갑자기 광고가 딱 나왔을 때, 아, 이게 광고가 나오네 하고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핸드폰을 켜려 했다? 근데 저 사진을 봐줄래?
음,
주방에 내가 빨간색 표시 해놓은 데 보여?
음,
음.
갑자기 거기에 시선이 가기 시작하는 거야. 뭔가 거기서 한기 같은 게 느껴졌다 해야 되나? 저기가 쓰레기통 버리는 바로 옆에 창문이 있는 데거든?
음, 음,
아,
그러니까 주방 옆에 창문이 있잖아. 좀
음,
음, 음, 음,
크지도 작지도 않은 거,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거.
음.
음, 음, 음,
어쨌든 여기 창문으로부터 좀 한기나 시선 같은 게 느껴졌다 해야 되나? 여하튼 그런 게 느껴졌어. 내가 근데 당시 상황을 좀 정확히 기억해 아직도. 갑자기 등골 오싹해졌어. 딱 저게 시선이 가는 순간. 뭔가 한번 가고 싶지 않아? 한번 뭔가 확인해보고 싶지 않아? 그래서 난 그때 열 살이었거든?
음.
이천십일 년이었고 내가 기억하기엔 이 당시 때 공포 영화라는 문화 자체가 되게 많이 활발해져 있었어. 그래서 괜스레 좀 호기심이 그냥 거의 구활을 차지한 상태로 나는 그 창문으로 갔다. 한 걸음, 두 걸음. 한기는 점점 등골을 타고 발끝까지 뻗었고 그럼에도 어째선지 걸음을 멈출 수 없었어. 그렇게 창문에 붙은 내가 이중 창문으로 되어 있는 외측 창문과 그리고 내측 창문을 연 순간이었어. 그때 슉! 창문을 연과 동시에 새하얀 한복을 입은 여자 한 명이 눈앞에서 떨어졌어. 나는 곧바로 고개를 내려 지상을 바라봤고 그곳에는 일이구 차 두 대가 대기하고 있었어. 그것을 본 순간 나는 곧바로 바로 옆에서 좀 설거지를 하고 계신 할머니를 불렀어. 상황 설명을 하기에는 당시 상황이 너무 황당했고 그래서 그때 내가 떠오른 생각은 아, 일 층에 있는 구급차를 먼저 보여주자. 그래서 할머니한테 급하게 다가가 할머니 팔을 붙잡고 다시 창가로 가서 이제 지상을 내려다본 순간 그곳에는 구급차는커녕 사람 한 명 지나다니지 않고 있었어.
그때 나는 아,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었지만 분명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단 말이야. 그래서 할머니한테 재차 설명했어. 할머니는 그런 내 말에 별 다른을, 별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다시 설거지를 하러 가셨어. 그렇게 그날을 기점으로 우리 집은 이상해졌어. 가족이나 친구와 같이 타인과 있을 때는 아무런 문제였던 집이 내가 혼자만 되기 시작하면 계속 그때 느꼈던 한기가 전신을 자극했어. 특히나 내 방에 있을 때나 홀로 거실에 있을 땐 유독 심했고 그때부터 저게 할머니 방이라 적힌 데 보이니?
음,
음.
난 할머니랑 같이 자기 시작했어. 이상한 점은 그뿐만이 아니었어. 가족끼리 엄청 그때부터 자주 싸우기 시작했고 목소리 높이니 마니 집을 나가니 마니 이런 갈등이 엄청 심해졌고 평소라면 있을 리 없던 친구와의 갈등이 그들을 집에 초대할 때마다 생겼어. 주먹질을 할 정도로. 다행히도 얼마 안가 우리 집은 이사를 결정했고 이사 온 집은 다행히도 그때 같은 느낌은 일절 존재하지 않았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지만 여담으로 풀어줄 얘기가 있어. 내가 좀 크고 나서 이 이야기를 가족한테 해줬어. 근데 엄청 충격적인 답변이 들려왔어.
뭐야?
돌아가신 친할아버지가 엄마 꿈에 일주일에 세네 번꼴로 나왔다는 거야. 그리고 저 할머니 방에 내가 왜 일부러 세탁방 해놓은 줄 알아? 할머니가 어, 내 방 바로 아래에 화장실이 있거든?
음,
새벽마다 할머니가 화장실에 갔다 오고 할머니 방으로 오면서 나랑 정확히 똑같이 새하얀 한복을 입은 여자가 저 세탁방을 쓱 지나서 거실로 가는 모습을 여러 번 보았다는 거야. 정확히 그때 옷이 완전 새하얘했어. 머리도 새까맣고 긴 여자였거든. 어찌 보면 흔할지 모르잖아? 근데 그 흔한 귀신의 소재가 정확히 똑같을 수 있을까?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이제 이 본래 집이 있기 전 이 집에는 무덤이 있다고. 그리고 내가 훗날 중학생이 되어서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해줬다. 내 거짓말처럼 이 얘기가 끝나자마자 내 자전거 앞바퀴와 뒷바퀴가 터졌어. 근데 지금 나는 또 이야기를 해버렸어. 과연 오늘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 이제 주댕이 터짐.
와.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음, 일단 내가 마지막이니까 한번 잘 해볼게.
음,
내가 딱 여기 산장을 보자마자 든 생각이 있는데 너네 밖에서 산장 봤어?
음,
음,
음흠.
이 층에 창문이 엄청 많더라고. 예, 거울이랑 창문 같은 거는 영을 비춰준다고.
어.
음.
영이 귀신이거든.
어.
어, 나도 어디서 본 얘긴데 지금 딱 우리 상황처럼 산에서 길을 잃어가지고 이런 산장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대. 아, 한- 하루만 묵고 떠날 생각으로 조심히 들어가 봤는데 어, 뭐 들어가자마자 거기에 역대 뭐 산장 주인 같은 사람들 사진이, 사진이 이렇게 막 전시되어 있는 거야. 여기랑 반대로 창문이 아예 없었대.
어,
그래서 아, 아 관리를 하는 곳이구나. 주인이 있는 곳이구나 하고 이렇게 불러봤는데 아무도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 조용히 묵고 가면 되겠지 하고 이제 거실에서 다 같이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딱 햇살이 비쳐가지고 아 하면서 일어났는데 뭔가 이상하다 이거? 분명히 밤에 들어왔을 땐 창문이 없었는데 그럼 해는 어디서 들어온 거지?
응?
너무 빛이 밝, 밝고 내가 그때 정신이 확 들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딱 창문 빛이 들어온 것을 봤대. 근데 어제 봤던 사진은 없고 창문이 있는 거지.
그럼 사진이 영혼이었던
근
아닌 거지.
거네.
아닌 거지.
어, 그러니까 영혼이었던 거지.
밖에 서 있던 거지.
유리에 비친 그거였던 거지.
어,
어.
어,
근데 그게 진짜 과연 사진이었을까, 영혼이었을까?
영혼이었겠지. 어!
아, 산장 주인분들 오셨나 보다. 오늘이 마지막인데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네요.